여기는 인천공항. 오늘은 필리핀 마닐라로 갑니다. 다이어트를 하려면 운동을 하세요.
잠을 못 자서 피곤한 승표씨.
<laughs> 새끼야.
여기는 필리핀 버거왕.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어, 음,
세트가 오천삼백 원. 죽빵 치는 것 같은데? 몇 개 팔천삼백 원이야 세트가. 치킨이 칠천팔백 원이야. 두 조각인데.
와, 이게 두 조각에 칠천 말 안 된다. 이거 케첩 아니야?
그러니까. 생겼네요.
Smoking area.
금연은 질병입니다. 흡연은 아니 아니 흡연은 질병입니다.
있겠지 뭐.
금연은
나오자마자 현대 광고가 있네.
아니, 나
온 것 같은데?
분주하게 택시를 찾는 두 사람.
이, 이공공칠.
제가 출발지를 잘못 입력하고 그랬습니다. <laughs> 그렇게 택시기사한테 욕 한 바가지 먹고 탑승.
저러고 춤추는 건가?
가는 길에 교통사고를 보았습니다. 총기 허용 국가라 그런지 곳곳에 이런 노건 표시가 있었습니다. 무서워.
아, 여기야?
Yes, sir. For check-in, sir.
Sorry?
For check-in.
Yeah, check it.
Please.
Thank you.
Scan the bag, sir.
어? 아, 여기다 올려놓으라.
호텔로 들어가기 전 첫 번째 짐검사. 짐검사를 마치고 체크인을 하러 갑시다.
Thank you. 오. 너 만 이천팔백 원. 난 팔천팔백.
로비가 어디 있을까요?
차이나 블루는 뭐야? 여기 내려가는 거네? 어, 내려가는 거야. 여기 왔나? 빰빠밤.
Swimming pool open six a m to ten p m.
야. 아, ten 피엠?
Yes, ten p m.
어, 어,
Yes.
어휴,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대충 알아듣는 척을 해줍니다.
아, 응.
So connected five to ten minutes walk only.
아, 이제.
And our bar is open. Yes, our bar is open till twelve in the midnight.
응.
There's also live band there, and it's one of the best places to view the sunset.
아,
Yes.
라이브, 라이브 카페 라이브 뭐, 음, 지금. 와우. 야.
빠라바라빰 빠라바라바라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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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밤 빠라라라 빠라바라빰 빠라바라바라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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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밤 빠라라라.
이야. 짠. 음. 몸무게 재는 것 같아. 와. 이따가 룸 서비스 한번 시켜봐. 룸 서비스 한번 시켜봐. 어이구. City view? City view? 어잉? 형님, city view가 없어요. 응? 올려야 돼. 올려야 되는데 어디서 올려야 되는 거지? 버튼이 있을 거야.
오성급을 처음 와본 촌놈들은 이런 것도 못합니다.
뭐지? 냉장고인가? 엄마. 이야. 아니 그냥 콜라 시럽 맥주도 있네. 이거 돈 내고 먹는 거겠죠? 얼마지? 어떻게 열어? 야, 어떻게 열어?
잘 모르겠을 땐 아무거나 눌러보기.
어.
근데 이게 하루 종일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돼.
야, 바로. 귀, 귀, 귀여워.
짐만 넣고 바로 수영장에 왔습니다. 다다다다. 아이고. 일 번 라인 조영철 선수 출발. 속보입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해남에서 올라온 물 다이빙을 누가 더 멋진지 봐주세요. 일 번 으짜, 이 번.
다이빙을 하자마자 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냅다 죄송하다 해버리기. 수영을 다 하고 저녁을 살 겸 밖으로 나왔습니다. 인천의 월미도 마냥 놀이기구랑 식당, 야시장 같은 곳이 있어요.
나름 생각보다 한국보다 안 덥구려. 대관람차 씨, 무서워서 절대 못할 듯.
나 이거 나 타, 타다가 오금 싸준다. 어? 범퍼카는 탈만하잖아.
범퍼카?
어.
좋지 범퍼카. 어이,
오늘은 체력이 없어도 힘든 척하지 않고 존나 놀기. 지금 발목 부서질 것 같지만 하나도 안 아픈 척.
일로 일로 가자.
일단 내려가.
잘라 들어가 그냥. 야, 줄인가 본데?
이렇게 사람들이 저기 전부 다 앉아있어요. 짠! 맛있어 보이나요? 전 아니요. 뷔페인데 먹을 게 맥주밖에 없어요. 음.
얘 대만 맥주 아니야?
짠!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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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바이 땡 안녕 cheers.
갑자기 분위기 생일 파티. 은근 노래가 중독이 있어. 쿵쿵짝 쿵쿵짝 쿵쿵짝. 밥을 먹고 나왔는데 어린애들이 뭔 팔찌를 이십 페소에 사라고 팔에 그냥 껴주더라고요.
아, 돈 남은 게 없네. 너 얼마 냈어? 너 얼마 냈어?
잔돈이 없어서 오십 페소를 들고 있었더니 불츠 그랩 마냥 무자비하게 날아옵니다.
얼마 냈어? This here? I see uh change, okay? 어, ten peso. You have ten peso?
잔돈이 없어서 오십 페소 주고 나눠 가지라고 했는데 저 저 저 키 큰 놈 저 똥 씹은 표정 보세요.
twenty, twenty.
저거 저거. 아유 진짜 괜히 줬어 괜히. 에휴.
뭐야, 씨발. 야, 뺏긴 거야, 뭐야? 아이, 아이, 버리자 이거. 어, 어, 호구당한 우리 승표씨.
앙 육십 원? 이게 이천 얼마짜리?
귀엽다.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뭔가 필리핀 여행 다들 막 가지 말라. 맞아. 막 안전한 곳에만 있으면은 엄청 막 그렇게 못 갈 정도까지는 아닌데. 나쁘지 않아.
근데 올해는 못 있어.
맞아.
진짜 한 이박 삼 일이 최선이야.
이박 삼 일? 아, 아 맞아.
그렇게 당연한 소리를 하며 일 일차 끝. 안녕.